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제가 격주로 키핑장에 오죠. 이 주 만에 또 키핑장에 왔더니 물타임이 다 됐어요. 지난번에 꽃대 정리를 제가 웬만큼 했잖아요. 그래도 아직은 한창 꽃을 필 시기라 요번에도 오면 꽃대가 엄청나게 많을 거다라고 상상을 하고 왔는데요. 이야, 꽃대가 이렇게 다 꾸들꾸들 말라가지고 보세요. 이 주 만에 이제 뽑아도 될 만큼 뽑아도 될 만큼 꽃대가 많이 말랐어요. 그리고 새로 나오는 꽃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적당한 길이의 시기에 이렇게 꽃대 정리를 해서, 그런데 여기가 이 바-, 옆에 이렇게 통풍 때문에 이렇게 옆에를 열어놓잖아요. 위에는 지금 차광이 되어 있어요. 완전히 차광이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햇빛을 직접 받지 않으니까 덥진 않은 것 같고요. 오늘 바람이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하면 내일하고 모레 글페 월요일까지 비 소식이 있는데 바람이 엄청나게 동반한 비바람이라고 짝꿍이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물타임이다 하고 물관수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 오후에 물관수를 생각하고 일단은 꽃대가 범람하지 않아서 건드리지 않고요. 또 하엽이 엄청나요. 하엽이 지금 이 주 만에 물마름이 심하니까 하엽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데 하엽 정리를 먼저 할까 물관수를 먼저 할까 지금 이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물관수를 하게 되면 꽃대도 건드리지 못하고 하엽도 건드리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분갈이할 아이들을 제가 선별 작업을 할 거예요. 손봐줄 아이들이 많죠. 요런 것도 수형이 아주 난해한 빵빠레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심어주면 아주 이쁜데요. 여기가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새롭게 요렇게 두는 아이들이거든요. 이제 첫물 관리, 두 번째 물 관리 하는데 웬만큼 이제 밭대기 정리한 아이들도 어우 덩치가 엄청 더, 더 커졌어요. 여기다 분갈이 하고 나서 뿌리 활착도 완전히 하고 요렇게 해서 이제 요런 아이들을 제자리로 잡아서 옮겨줘야, 여기가 제 작업대예요. 여기서 이제 또 분갈이를 해야 되거든요. 못난이들 골라놓은 아이들, 여기도 이제 이렇게 못난이들 손봐줄 아이들을 몇몇 지난번에 이제 골라놨고요. 이제 커팅해서 밭대기로 갈 아이들은 가고, 또 새롭게 분갈이 해줄 아이들은 분갈이를 해주고, 또 오늘 만약에 물관수를 하면 이게 이제 아무 때나 손이 가는 대로 분갈이를 해주고 싶은 아이들을 막 이렇게 해주는데 물관수를 하게 되면 또 분갈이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우선 짝꿍이 오후에 물관수를 할지 내일 물관수를 할지 상황 봐서 하겠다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우선 제가 손봐줄 아이들, 아픈 아이들, 분갈이할 아이들, 수형교정이죠. 수형교정해야 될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조금 선별해서 골라 내놓으려고 하는데, 와, 진짜 하엽이 엄청나요, 엄청나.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하엽은 다육이가 아픈 건 아니니까 뭐 크게 걱정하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손만 대면 깔끔하게 이렇게 예뻐지는 그런 모습이 보인답니다. 요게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요게 뭡니까? 저도 이제 하도 오래간만에 보니까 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요거는 맨날 보는 어렸을 때 보였던 아이들은 생각이 나는데 얘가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요게 뭡니까?
명찰이, 아, 아, 용월, 아, 요 애가 분홍용월 제가 이 초보 때 선물 받아가지고 키웠던 아이인데 요거 작년에 제가 분갈이를 해줬는데 아이고 요렇게 이뻐졌네요. 분홍용월을 제가 수형 교정해서 요렇게 해놓은 건데 하엽은 엄청나게 많지만 많이 이뻐졌네요. 자, 그래서 선별 작업을 제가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평상시에 염두에 두었던 아이들이 한두 아이 있어요. 물론 이제 다 이제 순차적으로 전부 이렇게 건강할 때 분갈이를 해주면 좋기는 한데 워낙 숫자가 많고 이제 아프다 신호를 보내고 진짜 수형을 못 봐줄 정도로 그런 아이들은 이제 선별해서 우선순위로 먼저 해줘야 되죠. 요거 제가 지난번에 요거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꾸 이제 오면은 다른 일에 몰두하다 보면 잃어버려요. 요게 줄리아나예요. 줄리아나애가 베란다에서 키우는 아이는 얼굴을 안 줄였는데 요거는 두 개거든요. 키핑장에. 요것도 다 베란다에서 키웠던 아이들이에요. 요건 좀 어린 아이고 요게 묵은둥이에요. 근데 얼굴을 이렇게 줄였잖아요. 화분이 이제 적을 커서 화분이 커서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요런데 색감 차이는 있지만 요거 이제 합식해가지고 좀 수형을 다복하게 만들어주는 거 요걸 좀 하려고 지난번부터 생각을 했는데 요런 아이들은요, 제가 초창기에 이게 이제 물을 좋아하는지 또 그런 성향을 전혀 모르고 똑같은 흙에 심어서 이렇게 얼굴을 줄인 거예요. 근데 이런 아이는 물을 좀 좋아하고 영양 성분을 조금 더 많이 넣어서 하면 얼굴 사이즈를 조금 덜 줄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합식하면서 영양 성분을 조금 넣어가지고 지렁이 분변토를 넣어도 괜찮고요. 이제 이런 아이들은 얼굴을 키워야 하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상토 성분을 조금 더 넣어도 되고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합식해서 다시 이제 이뻐지는 모습을 만들어 보려고 요걸 한번 마음에 두고 있었고요. 또 있어요. 다 눈에 거슬리기는 하는데 얘가 이게 터치미거든요. 베란다에서 크는 아이는 그냥 그냥 어 사이즈가 작아서 아직은 봐줄만 한데 이게 처음 초보 때 이 화분이 크다 싶은 게 이거 합천분이에요. 근데 이제 화분도 낮고 물론 이렇게 낮은 화분에다 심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요 모습 자체로도 괜찮은데 일단은 분갈이 시기가 되었고 약간 롱분에 심어주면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것도 지난번부터 좀 해줘야 되겠다 해줘야 되겠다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손을 봐줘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집에서 화분이 용이치 않아가지고 신입들 등치 조금 크고 음, 화분이 적당하지 않은 아이들을 이렇게 바구니에다 네 개를 담아갖고 왔어요. 이걸 분갈이를 해서 집으로 다시 데려갈지 여기서 키울지 아직 결정은 안 했지만 여기 있는 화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분갈이를 하려고 집에 있는 아이를 네 개를 데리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공간, 여기 작업실이 이제 계속 분갈이 해가지고 여기다가 채워놓다 보니까 자리가 모질라요. 그래서 이제 오늘 짝꿍이 따라온 김에 자리 이동, 여기서 이제 뿌리 활짝 해가지고 웬만큼 자리 잡은 아이들을 저쪽으로 지금 옮기려고 한답니다. 근데 이제 동선을 조금 길어요. 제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 보면 저기 할 수가 없어서 짱꿍하고 릴레이? 릴레이를 조금 하고 그리고 나서 물 관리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요거를 결정을 하려고 한답니다. 요런 아이들을 물을 주어버리면 분갈이를 못해서 우선 급한 아이들 이렇게 뽑아가지고 저는 이제 분갈이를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영상에 또 자리 정리를 웬만큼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쪽은 자리가 저렇게 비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꽉 차가지고 제가 동선이 움직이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서 자리 잡은 아이들을 이제 저쪽으로 조금 옮겨 놓으려고 그거부터 우선 먼저 하려고 한답니다. 이게 키핑장에 오면은요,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될까, 뭐 요거부터 먼저 구상을 하게 되고, 맨 첫 번째가 이제 아픈 아이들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거를 보는 거죠. 근데 사실은 바람도 좋고 지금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물이 차거나 뭐 아파 보이거나 그런 아이들은 없는데, 심각한 거는 이제 하엽. 하엽이 엄청나고 꽃대 마른 게 지금 사이사이 끼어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송화가루가 엄청 많이 뒤집어 썼어요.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데, 이게 이제 물관수를 하면 이렇게 말라가지고 바싹 말라서 하엽을 엄청나게 끼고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물을 한번 싹 끼얹어주면 그 환골 탈태한 것처럼 엄청나게 예뻐진다는 모습이죠. 이제 그것도 한번 기대하면서 어쨌든 일할 순서를 이렇게 정했다는 거부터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요. 마디마도 와, 하엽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장소 정리를 조금 일단 한 다음에 분갈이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물 관수를 하고 이제 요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좀 물버석 먹고 좀 뽀샷이 이뻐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관수를 오늘 안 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이제 일하는 그 진행 속도에 따라서 또 변화가 있을 거니까 그래도 음 어쨌든 결과 보고를 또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이쪽에서
그동안 분갈이해가지고 좀 자리 활짝 한 애들, 그런 아이들요 저쪽 자리로 좀 옮겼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이제 공간이 많이 비죠. 여기 있는 아이들 어디로 갔냐고요? 저쪽으로. 제 짝꿍이 이제 저쪽에서 받아가지고 저기다 옮겨놨어요. 저쪽에서. 왜냐하면 저기는 제가 작업을 안 하니까 저기는 따로 또 저 혼자 저 안에 들어가서 또 자리 정리를 하더라도 동선이 훨씬 짧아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하나 들고 이쪽을, 여기 통로가 없어가지고요, 이쪽으로 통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시간이 엄청나는데 짝꿍이 저기서 받고 제가 건네주고 하니까 정리가 금방 끝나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복잡하잖아요. 여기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물 관리할 아이들을 제가 여기다 놓고 표시를 해놔야 저 없을 때 제 짝꿍이 와서 물을 주더라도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제 물을 빼놓고 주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 확보가 필요하고, 제가 이제 오늘 내일 물 관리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충맹금인데요. 요 아이는 물거품 내색도 없고 하엽도 없고 땡땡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물을 안 줘도 되는 아이들은 제가 여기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것도 지난번에 음, 출산하느라고 그렇게 그냥 막 시커먼 잎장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냈던 아이 싹 정리해주고 나니까 더 이상 물찬 잎장이 없이 이렇게 아가를 좀 많이 키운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이제 물이 과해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좀 터지는 증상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요번에 물관수를 조금 건너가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또 물관수를 해야 되잖아요. 완전히 뿌리 활착해서 덩치도 키우고 하엽도 요렇게 만들고 그러면서 요런 아이들은 이제 여기 이제 물관수 관리, 개별 관리하는 장소에서 이제 비켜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우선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창은 제가 이제 창대로 이쪽에다가 저 포트 있는 쪽으로 해서 요렇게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한답니다. 요 부여분을 가운데다 끼우니까 좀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쪽이 약간 반그늘 장소이기는 한데 여름에는요 여기도 오후에 햇빛이 괜찮아요. 요것도 어, 아가가 어, 엄청나게 제가 음, 아가자고 탄생하는 아이인데, 야, 이게 꽃대 비슷하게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요거 하나만큼은 아가가 맞기는 한데 또 하엽이 많이 지고요. 아주 그냥 송화가루 때문, 송화가루 때문에 뿌샤시하고, 요거는 꽃대 같기도 하고요. 요거, 요거는 꽃대가 분명하고 요것도 꽃대 같아요. 자구 안 같아요. 근데 요것만 자구인 것 같아요. 일단은 하나인데 음, 그래도 한번 두고 보고요. 일단 자리 정리를 제가 오늘 조금 하는 게 목적이라 물관수 하기 전에 정리를 해놔야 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풀분은 풀분대로 정리를 하고요. 여기를 이제 싹 비우면 제가 분갈이도 하고 새로, 아이고, 이고, 이고, 인형이 떨어졌습니다. 새로 분갈이를 해가지고 또 이제 회복시키는 그런 작업을 또 해서 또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가면 이게 이제 한꺼번에 전부 내려서 정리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그냥 웬만큼 남들이 어, 보기에 그냥 지저분하지 않다. 여기 인형, 짝꿍 인형이 하나가 어디 갔나 없네요. 어디 떨어졌을 거예요. 뭐 그렇게 저렇게 한 부분을 좀 정리를 해놓고 오늘 또 분갈이 또 하긴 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제 요런 아이들이요. 지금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요렇게 한 지가 한, 한 달 반 정도 됐을까요? 기억이 안 나요. 밭대기 정리한 게 한 달은 훌쩍 넘은 것 같고 두 달은 좀 안 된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해도 이제 이렇게 자리 정리를 해서 어쨌든 한가지게 한가지게 치울 수 있어가지고 그러면 여기가 공간이 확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베란다도 마찬가지고요. 키핑장도 분갈이 하고 나면 이렇게 항상 자리 정리, 자리 배치 이거를 저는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게 스트레스가 아니고요. 저 이런 거 엄청 좋아해요. 시간만 있으면 그 집도 홀라당 뒤집어서 새로 정리하는 거 하고요. 이 키핑장도 사실은 제가 시간만 된다면 홀라당 뒤집어 가지고 새로 재, 재정리하는 거, 그런 거 하고 나면은요 진짜 뿌듯하거든요. 저 그런 거 하고 싶어요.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시간이 맨날 부족하니까 이제 이렇게 한 부분으로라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거죠. 자, 이거 보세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봄봄 화분이 시리즈가, 아이고, 여기 남색 화분이 또 하나 있는데요. 거기다가 오늘 분갈이 해가지고 봄봄 두 개, 두 개 짝꿍은 할 것 같아요. 호두맘님께서 만들어주신 화분이 이쪽으로 뒤로 가니까 화분이 안 보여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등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창 시리즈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야, 이 미국 마리아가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요. 얘를 저쪽으로 빼고 싶기는 한데 저 그늘에 등치가 더 커질 것 같아가지고 저 앞으로 가야 되는데 등치가 커져서 얘는 이제 화분 사이즈를 줄이는 작업 좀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화분이 너무 커요. 어, 몸에 맞지 않게 커가지고 이거 제가 실방에서 구입해갖고 그냥 그대로 놓은 거예요. 이런 것도 필요한데 일단은 건강해서 그냥 이렇게 놓고요. 자, 여기를 이렇게 자리 정리를 조금 합니다. 이거를요 빠름빠름을 해서 하고 싶은데 이 농장 여, 영상 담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제가 끊었다가 가겠습니다. 자, 결과 보고 이렇게 했어요. 아, 분간 조고 보고 드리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답니다. 우선 음, 있는 흙으로 분갈이를 하나요. 터치미를 하나 했어요. 요거 금강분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터치미를 하나 요렇게 여기서 키우던 아이를 분갈이 하나, 요거 분갈이 한 지 한 이, 삼 개월 됐을 거예요. 요거는 뿌리 활착했고 오늘 여기 있는 아이를 금강화분이 마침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 되도록이면 요렇게 한번 세트로 하려고 요거를 분갈이를 했답니다. 하나는 이제 이렇게 한 칸으로 올라갔고요. 그리고 나서 분갈이 겨우 하나 했는데 짝꿍이 흙 담고 흙 비비고 빨리 해야 여기를 물을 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물 줄 준비 작업을 하는데요. 요번에 이거를 한 번에 영상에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흙 비빔밥을 이렇게 집에 가져갈 거를 한 통, 제가 빨간 통 하나 아시죠? 거기다가 여기 있던 거를 채우고 다시 한번 또 짝꿍에 이렇게 담아서 비빔밥을 하나 한답니다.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 예전 영상이 제 쓰는 흙 영상이 많이 있어요. 근데 찾기 힘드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상토 세 개, 펄라이트 하나, 자, 그리고 요거는 어, 소림마사 제가 하나를 써요. 하나. 소림마사 예전에는 많이 썼는데요. 이 숫자를 많이 줄여가지고 그래도 전혀 안 쓸 수는 없어서 하나를 넣습니다. 요거는 저곡토고요. 저곡토. 요거는 녹소토입니다. 녹소토 하나하나, 하나하나고요. 저 요거는 산야초예요. 산야초를 요거는 두 개를 씁니다. 음, 저곡토하고 어, 녹소토 뭐 또 에스라이트 다 섞여 있는 혼합용이라 요거 하나만 쓰셔도 돼요. 초보맘님들은 이 중간 과정을 다 없애고 요 산야초 하나만 써도 괜찮다는 거. 요렇게 상토, 마사토, 산야초 요렇게 세 가지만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조금 무름병이 좋다고 해서 신다면 요렇게 황토볼 같이 생긴 에스라이트라는 거 요것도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상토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에스라이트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이게 십, 그러니까 백 퍼센트의 비율의 상토 삼, 나머지는 칠이에요. 그리고 여기 들어간 거는 요건 훈탄이고요. 이제 살균 역할을 하는 거고, 요거는 병해뚝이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음, 토양 살충제, 토양 살균제를 이렇게 한 줌씩 넣었어요. 요거 쉐킷쉐킷 해가지고 또 나머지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짝꿍이 또 이제 이중으로 이제 해야 되잖아요. 저는 저 할 일 분갈이 하고 짝꿍은 여기서부터 음, 물관수를 지금 준비 작업을 합니다. 물관수하고 뽀샤시하고 예뻐진 모습은 제가 영상에서 또 따로 따로 담게 되면 담고요. 자리 배치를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여유 있게 해놨어요. 또 특별히 관리해야 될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물 관리할 아이들을 모아놨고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과정 과정을 영상에 한번 담아본답니다. 키핑 생활에 이제 시작하시는 초보맘님들은 요즘은 많거든요. 또 키핑장에 들어가셨다, 아예 키핑장에서 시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제가 키핑 생활하는 거, 저도 이제 왕초보에서 이제 겨우 왕자를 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같이 키핑 생활을 공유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중간 과정을 또 한번 담았습니다. 자, 중간중간 제가 영상에 담아 드렸는데요. 이제 얼추 어, 마무리 조금 합니다. 많이는 못했어요. 줄리아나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 처음에 합식하기 전에는 색감 차이가 좀 있는 듯 하더니 한 곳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별로 차이가 안 나죠. 그래도 자세히 보면 나요. 그래도 이렇게 제분에 하나 있는 제분의 부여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상토 성분을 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넣기는 했는데요. 이렇게 중간에 아마 뭐 조금 마른다 싶으면 지렁이 분변토 뭐 이런 것도 넣어서 요번에는 좀 마르지 않게 이렇게 좀 소담지게, 이게 이제 최대한 줄을 대로 줄어가지고 더 줄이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때제때 물 관리를 해야죠. 터치민 아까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세트 화분으로 여기서 이제 자리 잡으면 저 옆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빵빠레, 아유 빵빠레 심란했는데 볼 때마다 이제 거슬렸거든요. 이 아이도 제가 음 좀 없는 아이라 어, 자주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 귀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수형 교정해서 분갈이 싹 해줬어요. 아가를 하나 이렇게 살짝 묻히기는 했는데 짝꿍이 지금 물관수 하고 있거든요. 그 물, 물에 조금 튀어가지고 물보석을 조금 먹기는 했는데 제가 물 준 모습을 음, 지금 영상이 길어져 가지고 다음 영상에 담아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예보했던 로스코프라는 아이예요. 로스코프는 요 묵으면 색감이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행복다육의 로스코프 대품을 제가 본 뒤로 요거를 한번 해보겠다고. 근데 이 로스코프가 자주 없어요. 농장 사장님들 요 로스코프도 또 보시면 구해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요거 각몸으로 천 원짜리를 한 여섯 개 정도 합식해서 좀 몸살을 엄청 심하게 하더라고요. 여기 에오니엄 속 같아요. 사실은 기본적인 자료는 없지만, 근데 여기도 이렇게 하나가 자구가 저 안에도 있고요. 저 안에 자구가 하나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요거 하나만 자구 세 개를 달았고요. 나머지는 한 분, 한 화분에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얼굴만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에요. 아직도 색감을 이렇게 있는데 반그늘에 한 일 년 정도 그렇게 관리를 했더니 요 정도 다져졌습니다. 진짜 시간 오래 많이 걸리지만 그 어마무시한 <laughs> 대품까지는 아니어도 웬만큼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진짜 빨갛게 물드는 그런 색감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요 화분 이쁘죠? 요거요, 이웃님 호도 다육맘님께서 직접 만드신 화분이에요. 그 호도라고 인식 찍혀 있죠. 너무 이쁘죠? 이렇게 짝으로 세팅으로 해가지고 보라 코사지에 빨간 코사지로 이렇게 예쁜 화분을 금방 주셨어요. 금방 주셔가지고 그냥 나눔으로 주셔가지고 너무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받자마자 여기다가 이렇게 로스코프를 심어놨답니다. 여기다가 짝꿍을 만들어가지고 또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호도다이맘님 채널에도 가셔가지고 한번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많은 힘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호도다육맘님 나중에 화분도 귀한 화분으로 영상에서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아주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제가 그리고 요거는요, 여기 그 딥레드인데요. 딥레드 쌍두를 제가 지난번에 포토채 갖다 놓고 이 주 동안 여기 지금 제가 신입도 이렇게 갖다 놨는데 오늘 좀 분갈이 다 못했어요. 근데 포토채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여기 바람 좋은 데다가 놓기는 하는데, 이게 흙이 이 모래흙 같으면 그냥 한참 두어도 괜찮은데요. 피트모스 흙, 까만 흙, 상토 흙의 성장 모드로 심어놓은 그 흙은요, 여기서도 이렇게 자구 한쪽이 물러서 녹더라고요. 원래 쌍두였는데 하나가 녹아가지고 요거를 띄어서 요렇게 뽑았어요. 뽑아가지고 지금 말린답니다. 이제 일주일이고 이주일 정도 말렸다가 제가 심어주려고 하고요. 아직은 그 정도 말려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화분에만 이렇게 얹어 주었고요. 요 아이들 분갈이를 해주려고 화분도 이렇게 장만해서, 요거 양이분이랍니다. 이렇게 장만해서 했는데 오늘 시간상 다는 못 해주고 또 이제 다음에 와서 또 여기서 조금 또 그리고 물관수하는데 물을 좀 피해야 하는 아이들, 요거는 잎장을 자꾸 떨구더라고요. 이것도 분갈이 시기가 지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제 반그늘 자리에서 공기가 조금 안 통해서 그런 건지 잎장을 좀 떨궈서 이쪽에다 옮겨놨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요렇게 이제 정, 자리 정리 오늘 했고요. 지금 짝꿍이 물관수하고 물보석 뭐 입은 아이들 예쁜 모습이잖아요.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특별히 관리해야 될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놨어요. 요거 이제 뿌리 없는 아이들인데요. 물 반응하는 게 참 신기해요. 이웃님들한테 얻어가지고 이렇게 품어다 놓은 작은 쪼꼬미, 진짜 손톱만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냥 요런 아이들도 소홀하게 할 수 없어서 요렇게 이제 특별 관리를 하려고 여기는 지금 물관수를 마친 상태거든요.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어쨌든 뭐 일의 진행 속도가 굉장히 느린 것 같아도 오늘 하루 종일 진짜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거, 자리 정리하는 것도 정말 행복하고요. 빠꿈살이라고 할까요? 손, 어, 소꿉놀이? 이렇게 아픈 아이들 모아서 식별해서 여기다 손봐줄 아이들, 요거는 이제 뿌리 털어서 자구 적심해서 밭대기 갈 아이들 밭대기 가야 되고, 요런 걸 아이들은 잘 분갈이 해가지고 그 콩대기 분에다가 다시 옮겨서 그렇게 해줄 아이들 다음 주에 와가지고 잃어버릴까봐 이렇게 선별을 해서 요렇게 놨습니다. 이제 일거리, 다음 일거리죠. 이제 요것도 이제 어디로 가냐에 따라서 이제 이뻐지고 또 성장 모드로 가야 되고 이제 이런 아이들로 구분이 되는 거죠. 이렇게 저렇게 이제 오늘 또 키핑장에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흙도 비비고 다육이들하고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지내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이뻐요. 풀이 활짝한 모습도 아주 이쁘고요. 환경이 좋으니까 일단은 그 키우는 재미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백호도 지금 분갈이 해놓고 약간 물 반응하고 생장점에서 요렇게 새 잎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 얘는 얼굴을 엄청나게 줄였어요. 많이 줄이고 그랬는데, 아, 저 롱기시마가 난이도가 조금 있거든요. 어, 키핑장이라 뭐 잘 키우려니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 자신 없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은 오늘은 그냥 제가 하는 일 과정, 일의 순서, 키핑 생활의 일환 뭐 이런 거를 영상에 한번 담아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물보석 먹고 있는 모습 다음 영상에 제가 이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